낭만연구실 1276호입니다. 다름 아니라 이번 주도 아카데미 과학제 LH9 MKII 전동 권총이죠. 실물 사이즈는 아마 국산 K5 권총이죠. 에어소프트 건입니다. 그죠? 네, 에어 코킹 단발식이죠. 원래 이게 1대1 사이즈는 이 정도 크기여야 되는데 말이죠. 아무래도 전동 권총으로 나오다 보니 사이즈가 좀 확장이 됐습니다. 자, 뚜껑을 개봉하죠. 엄청 크죠? <laughs> 자, 크기를 비교해 볼까요? 예, 대충 짐작으로 봐도 굉장히 크죠, 느낌이. 그죠? 정말 묵직합니다. 네, 아무래도 안에 내부에 기어박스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 정도는 확장이 되어야겠죠. 되게 두툼해요. 예, 슬라이드를 보더라도 그죠? 상당히 크죠? 네, 이렇게 보더라도 엄청나게 두껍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, 사실은. 예, 데저트 이글로 나왔다 그러면 상당히 보기는 좋았을 것 같아요. 하지만 국산 전동 권총이라는 부분에서는 당연히 이 국산이 모델이 되어야겠죠. 네, 파지감은 어른이 진다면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은 편이고요. 제가 여태까지 마루이 전동 핸드건 권총들이었죠. 예, 많은 리뷰를 했고 수리도 해봤었습니다. 근데 특이한 거는 그래도 보이시죠? 이 부분에 탄창 먼치가 달려 있어요. 상당히 독자적이죠. 물론 마루이제 전동 핸드건 시리즈보다 거의 10년 이상 너무, 너무 늦게 국산으로 나온 게 맞습니다. 예, 그러다 보니 당연히 후발주자니까 더 좋아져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이 부분은 상당히 독자적입니다. 그냥 탄창을 뺀다고 해서 빠지지 않아요. 이 부분을 확실히 눌러줘야지 탄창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비비탄 미리 넣어놨어요. 네, 이 탄창이 잘 만들어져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넣으면은 안 빠져요. 당긴다고 해서 안 빠져요. 멈치가 확실히 잡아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다음번에는 이 제품을 분해를 할 예정이고요. 특이한 점은 마루이제 핸드건 권총들은 플라스틱이 그죠? 바디 자체에 기어가 다 물려 있습니다. 그래서 오래돼서 총에 변형이 온다든가 하게 되면 작동에 불량이 생기지만, 이 국산 아카데미 과학에서 나온 LH9 같은 경우에는 강화 플라스틱 폴리카보네이트 재질로 된 내부 기어박스가 따로 달려 있어요.
네, 그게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. 국산으로서 상당히 자랑스러워 해볼 만합니다. 그리고 플라스틱의 재질도 마루이 것들에 비해서 상당히 뭐 떨어지지 않습니다. 좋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. 네, 이게 다 몰딩이라고 이게 다들 비난하실지 모르겠는데, 애초에 일본에서는, 우리나라에서는 14세 미만이죠. 예, 근데 일본에서는 10세 이상용입니다. 예, 당연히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, 네, 제품이겠죠. 그래서 이 정도면 가격대에 상당히 잘 나온 제품입니다. 일본제 마루이제 전동 핸드건들은 다들 6만원에서 8만원대 하죠. 하지만 2, 3만원대에서 이 정도 되는 제품을 구하기는 어려울 거예요. 모르긴 해도 안에 들어가는 모터, 일본 피니언 기어와 물려있는 이 모터 같은 경우에도 금속일 겁니다. 예, 이때까지 아카데미 과학에서 만든 세미 전동건 중에 피니언 모터가 금속이 아닌 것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 내구력도 일본 제품보다는 한결 더 좋다는 얘기죠. 일본산 제품들은 쓰다 보면 피니언 모터가, 그 피니언 기어가 플라스틱이라서 쓰다 보면 따로 따로 놀게 돼요. 그러다 이제 고장이 난 경우가 많은데 아마 이 제품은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안전장치가 이렇게 있습니다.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요. 왼쪽으로 스위치가 가 있으면 격발이 안 되고요. 오른쪽으로 스위치가 있으면 격발됩니다. 이건 자동 격발이 되는 총이 아니고요. 자, 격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동도 괜찮습니다. 네, 확실히 다르죠, 소리가. 반동이 플라스틱이 나름 두툼해요. 그리고 뒤로 들어가는 후진을 할 적에 치고 들어오는 힘이 제법 셉니다. 일본산 제품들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습니다. 이 제품 생각보다 뒤로 밀리는 타격이 제법 있어요. 제가 마루이제 제품들을 수리를 해봐서 알지만은 상당히 이게 이 들어오는 이 충격감이 나쁘지 않습니다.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. 사실은 제가 이거를 갖고 놀다가 조만간 개조를 할 생각입니다. 이 위력을 개조하겠다는 게 아니라 건전지를 충전용 건전지나 아니면 AA 사이즈 건전지 큰 것으로 해서 한 6개 정도, 이거보다는 좀 전압을 좀 더 높이 올려볼 생각입니다. 그렇게 하면은 아마 뒤로 튕기는 뭐랄까 충격량도 좀 더 늘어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상당히 잘 나온 물건인 것 같습니다, 보니까. 그리고 뒤에 해머가 있죠. 해머가 지금 몰딩인데 제 생각은 이 부분을 잘라내서 슬라이드가 후진할 때 밀어낼 수 있는 방식으로 변경해 볼 생각인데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부분도 좀 몰딩인데 아마 이쯤 어딘가에 단발과 자동을 바꿀 수 있는 이게 내부에서는 아마 그런 조정이 될 겁니다. 외부에서는 그런 장치가 없는데 그 내부에 장치를 만들어서 자동 격발도 가능하도록 제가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일단 리뷰를 하고요. 제가 다음에 주말 안으로 이 안에 들어가는 부품들을 다 꺼내서, 기어박스는 분해하지 않을 생각입니다. 안에 내부에 있는 부품들을 꺼내서 분해를 해서 심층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3만원 미만대에서 글쎄요, 이 전동 권총을 이제 국산으로 즐겨보는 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많이 늦은 감이 있어요, 사실은. 예, 이 10년 전에 나왔을 적에 아카데미 과학에서 한 5년 전에만 이 제품을 내어줬어도 상당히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이제라도 나와서 참 이게 다행한 일이긴 한데, 앞으로는 좀 더 많은 종류의 전동 핸드권총이 좀 나돌았으면 합니다. 베레타도 나올 수 있고요. 뭐 K5나 뭐 다른 에어소프트 건들 있죠. 에어코킹 건들, 아카데미 과학에서 나온 제품들이 한번 전동 권총으로 한번 다 나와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. 이번 주 안으로 혹은 토요일, 일요일 안으로 제가 한번 이제 분해를 해서 내부 구조를 보면서 어떤 부분이 일본산 마루이 제품과 대조가 되는 것인가, 짚어주면서 이 장단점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